말하라. 여러분과 저와 거짓을 버리고 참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속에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보면은 우리는 세상에 있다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 안에 들어와서 참된 진리를 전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과 저와 우리 서로 서로 같이 하면서 서로 서로 채워주고 부족한 걸 채워주고 또 이제 서로 서로 나누고 함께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26절에 보니까 분을 내도 죄를 지도 여러분과 저와 죄를 져도 분을 내도 해가 지기 전에 다 풀어라.
아멘.
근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하면서 나가니까 저녁 때 되니까 이 말씀이 떠올라서 아, 하나님 말씀에 분을 내고 해가 지기 전에 다 풀으라겠지. 아, 그래, 그 별거 아니야 이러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면 야, 너 얼마나 잘하나 두고 보자. 야, 그래 그래. 그랬더니 내일 아침까지 그래 그러고 씩씩거리고 일어나. 야, 그게 바로 신앙의 믿음이 떨어질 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뚝 쓸 때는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고 일어났더니 다 잊어버렸어. 아, 저는 이제 신의 능력 하나님 주셔갖고 이제 누구를 기도해 주거나 엄청 아픕니다. 그 사람 아픈 게 아파요. 막 저 때는 어떤 다리를 잘 힘을 못 쓰는 사람이 기도를 했더니 다리를 막 제가 막 엄청 아픈 거야. 아이고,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고 났더니 그분한테 당신 이제 다리에 힘이 있을 거다 그랬더니 정말 힘 있어요. 그러고 나 자고 났더니 내가 다리가 멀쩡해. 기도했더니 자고 나니까 멀쩡해.
아멘.
하나님이 멀쩡해 해주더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보니까 27절에 마귀를 틈을 타게 못하게 하라. 여러분과 저와 마귀가 틈을 타는 건요 정말로 언제 틈이 타는지 몰라. 그런데 내가 조금 틈을 주면 거기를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다 이 깜깜한데 보니까 저기에 빛이 쫙 조금만 빛이 있어요. 그러면 그 빛이 아, 저 별거 아니야. 그런데 그 빛이 깜깜한데 빛이 조금 여기 벽에 구멍이 나서 그 빛이 들어오는데 거기가 환해요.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의 그 빛으로 들어가고 어둠을 밝혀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에 우리의 어둠을 다 벗겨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에 기분이 좋아. 사람의 기분이 좋아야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항상 기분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나쁠 것도 없어. 아, 하나님이 이랬어 그랬어. 아, 내가 주를 위해서 살해. 괜히 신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